예, 안녕하십니까. 서순복입니다. 그, 오늘은 그 Training Kit 이팔삼팔 디 이제 중에 그 eCAP, eCAP이라는 이제 주제를 가지고 좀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우리가 그 DSP 이제 모터 제어를 하다 보면은 이제 속도나 위치 제어를 위해서 그 eCAP, eCAP 이걸 이제 저 많이 쓰긴 하죠. 그 저번 이제 영상에서 eCAP은 한번 그 같이 공부를 한 적이 있는데, 이제 오늘은 좀 그것과 비슷한데 조금 다른 이제 eCAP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, eQEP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encode, 그러니까 모, 모터에 달려 있는 어떤 encode 정보를 읽어 가지고 이제 모터의 속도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모터의 회전자 위치가 이제 어디에 있는지 이제 이런 걸 우리가 그 알아내는데 이제 반해 가지고 eCAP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좀 그 어떤 회전하는 그 어떤 물체를 어떤 인식하는 어떤 센서 개념으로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이런 기아가 이렇게 돌고 있을 때 이제 요 기아가 이제 이 기아 요, 요 부분이 요래 지나갈 때 이제 아무래도 요 이제 뭐 쇠가 지나가면은 어떤 자기장이나 이제 이런 센서를 이용해 가지고 얘가 지나갔다는 걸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겠죠. 이제 뭐 이런 식으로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요, 요 간격, 또 이 간격이 클 수도 있고, 이제 그러니까 쇠가 이제 요 지나가는 요, 요 간격이, 이, 이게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이제 어찌 보면 이제 이, 이 QEP 같은 경우는 encode 정보이기 때문에 어떤 그 이제 그 pulse clock이 뭐 이제 일정하게 들어오죠. 일정하게 들어오는데 반해 가지고 이제 eCAP 같은 경우는 요 이제 이렇게 이 positive로 들어오는 요, 요 duty cycle도 이제 우리가 이제 duty도 인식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용도로 쓴다. 뭐 이렇게 좀 우리가 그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간단히 살펴보면은 이제 어떤 회전하는 것이 이제 얼마나 빨리 돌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접촉되는 요, 요, 요 기간이 이제 뭐 긴지 짧은지 이런 걸 주로 이제, 보, 이제 보는 게 이제 eCAP 개념이다. 뭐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 실습 도구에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요런 이제 센서가 돌면은 이 센서가 돌면은 요 센서의 어떤 duty나 이제 주파수가 달라지겠죠. 그러면은 요 이피더블유엠 포 모듈을 이용해 가지고 요 주파수하고 duty를 우리가 이제 바꿀 수가 있죠. 바꿀 수가 있고 그걸 이제 엑스바를 통해서 이제 그 eCAP으로 들어가면은 그 eCAP이 현재 이제 그 요 돌아가는 어떤 이제 그 sensing 되는 요 duty는 얼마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이제 이제 회전하는 속도는 몇 킬로헤르츠다. 뭐 이걸 이제 우리가 인식을 한다. 이제 이렇게 실습을 하도록 이제 되어 있다. 이렇게 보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요 이피더블유엠에서 발생되는 어떤 그 PWM duty는 우리가 이제 요 기어가 돌아간다 생각하고 요 기어에서 들어온 이제 요 어떤 그 신호, 이제 요 쇠 부분이 이제 지나 얼마 간격으로 지나갔고 얼마의 duty로 이제 지나갔는지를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이제 그런 신호를 이피더블유엠에서 이제 가변적으로 이제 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그걸 eCAP에서 이제 인식해 가지고 얘는 duty 얼마로 몇 킬로로 돌고 있다로 이제 그 인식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어떤 기능이다 라고. 이제 그러면은 그 우리가 이큐피하고 이제 이큐이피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이큐이피는 이제 그 회전자의 어떤 속도 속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회전자가 어디쯤 돌고 있다는 위치를 이제 그 속도와 위치를 알 수 있는데 반해 가지고 이제 eCAP 같은 경우는 속도는 똑같이 알 수 있는데 대신에 이제 회전자 위치는 알 수는 없다는 얘기죠. 위치는 알 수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센서의 기능이 이제 좀 강해 가지고 이제 요 duty, 그러니까 어떤 센서가 지나가는 요 이제 그 요 duty duty는 알 수가 있다. 그러니까 이제 이큐이피하고 비교를 보면은 이제 회전자의 어떤 속도는 둘 다 동시에 알 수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큐이피는 이제 회전자의 위치도 위치를 이제 알 수, 차이점은 위치를 알 수 있는 반면에 이제 그 eCAP을 가지고는 그 이제 요 회전자의 어떤 그 요 센서 부분이 지나가는 요 duty를 알 수가 있다. 근데 이제 위치는 알 수가 없다. 뭐 이렇게 우리가 좀 비교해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이제 적당한 설명은 이렇게 돼 있고, 그 eCAP 하는 이제 뭐 사용 예 이제가 나와 있는데 어떤 그 기어가 회전할 때 회전자의 어떤 그 이제 속도를 검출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그 신호의 period, 이제 duty, duty를 이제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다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오십 도 오십으로 이제 가, 가는 것도 알 수 있고, 그 다음에 뭐 이 duty가 이제 이렇게 줄은 것도 우리가 이제 캡, 캡을 이제 eCAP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 하는 거고, 이제 전체 구조는 뭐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 GPIO 어느 핀을 통해서 이제 다 들어올 수가 있고, 엑스바를 통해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그 레, 레지스터 세팅을 통해 가지고 이제 그 duty하고 그 다음에 회전 속도를 우리가 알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뭐 구조는 이제 이렇게 그 돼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되고, 이거는 뭐 TMR 그러니까 그 technical 이제 그 reference manual에 그 다 있기 때문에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그 우리가 조금 이제 확인해야 되는 거는 그 이제 이렇게 얘도 이제 아까 우리 이 전에 했던 이 큐에이피하고 비슷해 비슷하게 이제 counting을 해가지고 계속 이제 counting을 증가시켜 가는 뭐 그런 구조죠. 그래 그래서 이제 어떤 이벤트가 이제 발생할 때 그때 이제 그 카운트 값을 이렇게 다 기록해 가지고 이제 속도나 duty를 이제 계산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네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absolute time step mode를 가지고 이제 쭉 올라가면서 이제 그 rising edge만 이렇게 검출하는 요 모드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rising edge와 그 다음에 falling edge 요 두 개를 차례대로 이제 검출하면 이제 요거는 이제 그 duty도 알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속도와 이제 요 요거의 주기와 그 다음에 duty도 알 수 있는 거고, 얘는 이제 그냥 그 회전자 속도만 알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제 time difference mode가 또 두 가지가 있는데, 이제 얘도 주기만 알 수 있는 모드가 이제 하나가 있고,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상승 엣지에서 딱 이제 끝나고 리셋되고 리셋되고 이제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그 counting된 그, 그 차이만 알 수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duty도 알 수 있는 이제 요 두 가지, 그러니까 총 네 가지 모드가 있다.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이제 그 어떤 레지스터 세팅을 으로 이제 할 수 있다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우리가 그 요거는 요거는 이제 입력된 값을 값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거는 그 코딩을 해가지고 이제 duty하고 period를 이제 그 이제 그 duty를 요 계산하는 요 요 요 식, 요거는 이제 이제 코딩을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넣어야 되는 거고, 이제 그 밑에는 이제 어떤 초기화하는 이제 그런 함수를 보시면 됩니다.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티원 요 이제 그 상승 주기 때 있고 하강 주기하고 상, 상승 주기 다음에 이제 상승 엣지, falling edge 읽어가지고 티투 읽고, 그 다음에 이제 상승 상승 두 개 읽어가지고 티원 읽고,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duty하고 이제 티원을 이제 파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eCAP 이제 레지스터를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 이제 하는 그, 그 내용이고, 요거는 이제 우리가 TMR 보고 이제 그에 맞춰 가지고 뭐 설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초기화하고 그 다음에 작동 시작을 알리는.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이제 제 나름대로 각 그 코드별로 이렇게 이제 좀 상세하게 나름대로 좀 어, 설명을 좀 해 놓는다고 해놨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뭐 필요하신 분은 이제 이 내용을 이제 그 요 PPT 자료를 가지고 뭐 이제 좀 공부를 하시면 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전에 이제 보면 그 EPWM 우리가 그 이제 아까 제일 처음에 얘기했지만은 그 sensing하는 그 이제 요, 요 센서 신호를 이제 이피더블유엠 포로 이제 설정을 한다 그랬으니까 이 설정도 우리가 알아야, 알아야 되고, 요거는 요거는 이제 그 제 또 이 블로그에 있으니까 하면 돼, 이제 보시면 되고, GPIO 설정하는 것도 또 블로그에 따로 있으니까 이제 요, 여기 해놨으니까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GPIO 육을 통해서 엑스바로 가고 이제 eCAP을 통해서 이제 한다. 뭐 이렇게. 그 다음에 원래 요 이제 소스 코드는 그 이제 이십 킬로헤르츠에 이제 이십으로, 그러니까 이제 코드를 설정을 하면 이제 실행을 하면 이제 요렇게 이제 우리가 그 요 이피더블유 나온 걸 얘가 계산해 가지고 요렇게 이제 보여준다. 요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duty를 십 퍼센트로 바꿔, 바꾸면은 요거는 원래 설정했던 거고 얘는 이제 계산했던 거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주파수를 또 십 킬로그래프로 바꿨을 때 뭐 이렇게 된다 하는 거고.
그 다음에 이제 그 제 블로그에 그 요 이제 이 소스 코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설명한 PPT 자료는 이렇게 이제 올려놨으니까 좀 필요하신 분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일단은 우리가 이제 이 캡이 이 캡이 이제 뭘 하는 건지를 우리가 알아야 사실은 뭐 이제 그 이걸 뭐 어디에 쓸 건지를 이제 우리가 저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, 일단은 이제 이게 어떻게 되는지는 사실 이제 요, 요 이제 실습을 해봄으로써 이제 좀 제일 빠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일단은 이제 원래대로 해가지고, 원래대로 해가지고 이제 duty, duty는 일단 이제 여기, 여기 이제 이십 퍼센트로 이렇게 이제 설정하고, 그 다음에 이피더블유엠포는 지금 여기 이제 그 이십 킬로헤르츠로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이제 build를 한 다음에 이렇게 이제 저 그러니까 변하는 걸 보면은 아마 그게 제일 좀 이제 빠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나온지를 한번 뭐 이제 보는 게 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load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 실행을 시키면은 이제 아까 그 이십 퍼센트, 그 다음에 이십 킬로헤르츠, 요 주파수 이십 킬로헤르츠 나오죠, 이제. 그 다음에 duty, duty, duty ratio 이제 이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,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이제, 이제 바꿔보는 거죠, 이제. 그래서 duty를 뭐, duty를 십 퍼센트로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. 십 퍼센트로. 이렇게 이제 그 십 퍼센트로 이제 초기해 가지고 십 퍼센트 하고, 그 다음에 뭐 주파수도 같이 바꿔보죠. 주파, 주파수도 이제 그 지금 이제 주파수는 이제 십 킬로헤르츠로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실행을 딱 하면은 이제 주파수 요 십 킬로헤르츠로 바뀌었고, 그 다음에 duty 이렇게 십 퍼센트로 바뀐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우리가 이런 걸 통해서 아, 얘는 뭔가 이제 그 어떤 이제 센서 개념이라 뭔가 이제 이 그 특히 이제 뭐 기하 형태 이런 게 이제 계속 회전할 때 이제 그 어떤 회전하는 상태를 이제 우리가 볼 수도 있고 뭐 이제 그런 이제 기능이 있다. 뭐, 그 이제 그 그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어 그러니까 우리가 헷갈릴 수 있는 게 encode를 이제 다루는 그 이큐이피하고 eCAP하고 이제 좀 헷갈릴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큐이피는 우리가 흔히 쓰는 encode, 이제 그 모, 모터의 어떤 회전자의 속도와 위치를 알 수 있는 이제 그런 게 이제 그 모터 제어할 때는 그냥 이제 encode를 쓸 때는 이큐이피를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대신에 이제 뭔가 회전하는 어떤 그 그걸 이제 우리가 검출을 해야 된다. 뭐 이제 어떤 기어 형태라든지 그 이런 걸 어떤 센서로 뭔가 우리가 이제 쓸 때 이제 eCAP을 쓴다. 뭐 이렇게 우리가 좀 구분해서 이해를 하면 이제 좀 좋, 좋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eCAP 기능에 또 한 가지 더 기능이 있는데, 그 이제 우리가 또 피더블유엠을 이제 발생시키는 그런 기능이 또 eCAP에 또 따로 있습니다. 이거는 뭐 다음에 또 좀 준비를 해가지고 그 같이 좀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일단 막 이제 한 내용은 그 요 이제 Traning KIT를 가지고 이제 이피더블유엠에서 요 센서 신호가 일단은 이제 검출이 됐다. 이제 구형파로 만들어졌다고 이제 가상을 하고 이피더블유엠에서 이제 센서 신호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그 duty와 주파수를 이제 가변시켜 가지고 eCAP으로 넣어 가지고 그 eCAP을 통해서 이제 그 우리가 그 주파수하고 이제 두, duty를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이제 좀 그걸 해갖고 이제 encode 말고 뭔가 회전자의 어떤 이런 센서를 통해서 뭔가 이제 이런 외부의 어떤 그 회전하는 걸 우리가 검출을 할 때 이제 eCAP을 쓴다. 뭐 요렇게 좀 이해를 하면 이큐이피하고는 좀 약간 혼돈이 안 되지 않을까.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, 오늘은 좀 간단했는데 일단은 그 이제 저는 요 이제 eCAP은 사실 뭐 많이 쓰는 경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encode를 가지고 이큐이피는 좀 많이 뭐 쓸 수 있는데 eCAP은 뭐 그 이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쓸 일이 그렇게 많이 없지 않나. 뭐 이제 저도 좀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하여튼 이큐이피하고 eCAP은 이제 그런 차이가 있다. 그러니까 이제 이큐이피는 그 회전자의 속도와 위치를 검출할 수 있고 eCAP은 센서 개념이고 이제 속도와 어떤 그 duty를 검출할 수 있다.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소스 코드하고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요 블로그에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이제 그 PPT 자료하고 소스 코드를 이제 그 받으셔가지고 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